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6월 10일 9시 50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오늘 아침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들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아요. 우리 카카오 어제만 해도 20% 상승이 나와줬는데 오늘 갑자기 눈 떠보니 고점 55,000원까지 찍고 저가 마이너스 7% 조정이 나오면서 아침부터 우리 주주님들 굉장히 기분이 언짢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카카오가 누가 이렇게 아침부터 매도를 많이 하고 또 우리 카카오 어떻게 흘러가야 또 한번 상승이 나올지 우리 주주님들 너무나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오늘 이런 부분을 완벽히 한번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카카오를 바로 이때 상승 초입 때부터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바로 이날이죠. 11일 전. 와, 무슨 세력 미친 매수 미쳤다고. 또 여기도 보시면 위기는 기회로 반드시 4만원을 지켜줘야 박스권 뚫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영철이가 이렇게 상승 초입 때 파동 분석을 끝내고 얘네 물량을 다 체크하고 영상을 항상 찍기 때문에 단기 목표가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설정을 해뒀습니다. 단기 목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이렇게 매수 추천을 했는데도 단기 목표가까지 안내를 도와드려야 이 영철이를 이렇게 믿고 영상을 봐주실 거잖아요. 제가 어제도 영상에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제가 어제 6월 9일 날 뭐라고 했는지 한번 천천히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갭하락 부분이 얼마냐? 바로 52,000원에서 55,000원 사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카카오는 바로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 조정이 나오고 어디서 지지를 해야 되는지 반드시 체크해야 돼요. 자, 이렇게 제가 어제 영상에서 우리 카카오는 여기 갭하락 부분을 채워주고 55,000원에서 상승 후 지지가 됐을 때 어디서 지지가 되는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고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주가 방향을 완벽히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가 이래서 어제 썸네일에서도 전재산 걸고 주가 방향 안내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반드시 5XXX1에서 체크해야 해요. 네, 제가 이렇게 너무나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썸네일에서도 전재산을 걸고 주가 방향 안내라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영철이가 앞으로도 카카오 완벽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 꼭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카카오 대체 누가 이렇게 많이 팔고 있냐? 아침부터 바로 신한투자증권에서 오늘 아침부터 25만 주를 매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압도적으로 신한투자증권에서 매수 물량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5월 30일에도 38만 주 매수했고 6월 5일에도 22만 주를 매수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른 곳에서는 별도로 많이 매수한 거 안 보이시죠? 지금 이렇게 신한투자증권에서 25만 주가 많이 매도되어 있고, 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지금 260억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네 보시면 6월 5일 날 들어온 280억이 오늘 260억 매도하면서 이렇게 주가 상승할 때 우리 개미들에게 넘깁니다. 그래갖고 우리 주주님들 지금 아침부터 외국인과 신한투자증권에서 매도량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다. 또 오늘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 매도도 지금 100, 1000억, 10억, 100억, 420억을 지금 프로그램에서도 매도가 나와 있어서 오늘 주가가 딱 여기 앞전에 갭 부분을 메꿔주면서 차트가 만들어지면서 외국인 프로그램 신한투자증권에서 지금 아침부터 신나게 팔고 있어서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오늘 주주님들, 그럼 이제 주가 막 떨어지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앞전에 카카오는 무슨 상승을 하면 원점을 가고 상승하면 원점을 가고 또 한번 상승을 해줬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르다는 거죠, 주주님들. 완벽히 이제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바로 매수 찬스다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주주님들. 우리 주주님들 항상 강조하는 게 뭡니까? 우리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팔아야 되고 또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 기다림. 기다리면 복이 온다는 말도 있잖아요, 주주님들. 복. 항상 우리는 주가가 뜬금없이 상승할 때는 좀 기다려주는 게 좋아요. 한호가라도 싸게 살려면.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 사고, 조정이 상승 나고 조정이 나왔을 때 사고, 상승 나오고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하고, 우리가 근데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매도도 하고 이런 거죠, 주주님들. 주식이란 게 내가 평단가가 조금 아쉬운 거는 딱 먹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철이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이때 상승 초입 때 매수 추천드리고, 바로 이때 공부방에다가 2월 3일 날 우리 구독자님들 카카오 오픈AI 협업한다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드렸어요. 이때 처음으로. 자, 그럼 보시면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아마 조금 뭐 매매 잘하시는 분도 물론 계시지만은 약간 내가 관심 있는 종목이 있는데 내가 언제 매수 매도할지 정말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우리 공부방에다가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셔라 이렇게 항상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영철이가 어제도 안 도와드렸냐? 영철이가 어제도 이렇게 6월 9일 날 바로 오늘부터 우리 가족 종목이 될 그 이름하여 바로 카카오를 오전 8시 41분부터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어제 오전 8시 41분에 매수를 하셨더라면, 자, 우리 여기 6월 9일 보이시죠? 8시 41분 바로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 아니면 공부방에서 매수 추천을 받고 매수만 하셨더라도 오늘 딱 약 20%까지 단번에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 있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딱 이렇게 고점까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잖아요, 주주님들. 이렇게 친절하게 다 알려주는데 우리 주주님들 매수가 아직 어색하시고 매도가 어색한 분들은 영철이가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영철이를 한번 카카오 매수 매도를 신나게 한번 하실 분들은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옆에다 영철을 적어주셔도 괜찮아요. 그럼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조건 무료예요. 무조건 무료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한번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구독자가 17,335명입니다. 어떻게 보면 많은 구독자를 저희가 갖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매수 추천하면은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약 4,000명 분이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은 이 호가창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주주님들. 뭐 이렇게 시총 높은 종목은 상관이 없는데 시총이 낮은 종목은 여기서 한 호가라도 확 매수가 들어가면은 주가가 2%에서 갑자기 5%로 뻥튀기가 됩니다. 그럼 차트가 망가져서 이 프로그램에서도 문제가 생겨서 주가가 빨리 오를 수 있는 종목이 한번 떨구고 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하루에 15분만 모시고 있어요. 선착순으로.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영철이가 타점을 받고 한 주라도 한번 매수 한번 해보세요. 근데 그 주가가 막 계속 올라. 그럼 우리는 그때부터 한번 같이 돈을 버는 거예요. 바로 부자 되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저는 구독자 늘리는 거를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수익을 내면 되고, 저는 구독자를 늘리면 되고, 이렇게 윈윈 관계를 가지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목표가도, 단기 목표가도 영상으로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철이랑 매수 매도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옆에다 영철을 적어두셔도 되고, 그럼 제가 무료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고 무조건 무료다. 한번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우리 주주님들, 그럼 우리 카카오를 어떻게 이제 접근해야 되냐? 지금 주가가 아침부터 이렇게 마이너스 7% 하락이 나와주고 있고, 이제는 어제도 뉴스, 뭐 유튜브에서 막 카카오 막 이제 올라간다, 무슨 뭐 7만원, 10만원 단숨이 간다, 이렇게 막 영상을 아주 많이 떠돌고 다니던데, 우리는 항상 기다려야 돼요, 주주님들. 이렇게 모든 종목, 모든 사람들이 이제 카카오를 알 정도면은 그만큼 기간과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 카카오는 누구나도 인정하는 회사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카카오 이제 상승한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매수를 하겠죠. 근데 우리 세력들은 엄청나게 괴롭히면서 카카오를 올릴 겁니다. 우리 이렇게 조용할 때는, 딱 올라갔을 때는 막 사람들 관심 없었잖아요. 막 이재명 정책주에 막 관련주에 막 매수 많이 하고. 자, 우리 그럼 카카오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자, 우리 지금 6월 11일입니다. 6월 10일 화요일인데, 우리 주주님들 6월 2일날 옵션 만기일입니다. 바로 네마녀의 날. 우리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세력들이 오늘 이런 조정을 내온 이유가 한번 시나리오를 한번 써보자는 거예요. 시나리오. 어떤 시나리오냐? 오늘 이렇게 어제 오늘 이렇게 상승을 뽑아주고 이제 오늘 조정이 나오고 옵션 만기일 때 엄청난 조정을 통해서 개미들을 겁을 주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어제 카카오를 매수하고 오늘 아마 오늘 미수로 카카오를 매수하는 그런 단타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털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럼 일단은 지금 오늘 왜 지금 여기 분봉 보시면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벌써 4% 조정 49,500원에서 지금 4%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왜 여기서 반등이 나오냐? 여기 앞전에 보시면 여기 부분을 6월 9일날 확실하게 뚫어줬잖아요. 그럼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주주님들. 근데 여기서 지지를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여기 또다시 여기 46,000원 라인에서 지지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여기서 어떻게든 반등을 하려고 우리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NH투자증권에서도 14만 주 매수하고 있고, 삼성증권에서도 13만 주 매수하고 있고, 미래에셋에서도 15만 주 매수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반등을 시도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또 개미들 이제 반등을 하겠구나 해서 여기서 또 매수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우리 세력들이 과연 여기를 지켜줄지를 내일 한번 판단을 해야 돼. 뭐냐면 목요일날. 그럼 우리는 어떤 시나리오냐? 바로 목요일날 네마녀가 끝나고, 자 그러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오고 있잖아요. 한 번 더 주가를 빼고 47,000 라인에서 만약에 지지가 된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도 매수를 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 저점을 잘 지켜준다. 그러면 여기서도 매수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부분을 공부방에다가 타점이 나올 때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도 한번 요거를 받아가셔야 돼. 왜냐면 지금 제가 카카오를 아침부터 시간대별로 체크하고 있어요. 얘네 물량을 누가 이렇게 매수 매도하는지 시간대별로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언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뭐 지역화폐 관련주, AI 챗봇 관련주 여기 보시면 뭐 카카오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정리를 싹 해놔요. 구독자 전용으로. 여기 보시면 구독자 전용 타점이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언급해 드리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보시면 제가 타점이 나올 때마다 아침에 우리 이렇게 무료 추천주 드리는데요. 오전 8시 58분 보이시죠? 제가 오늘 이렇게 딱 하나 추천하라면 굳이 하나 딱 고르자면 LS마린솔루션을 오늘 추천을 드렸습니다. 제가 어제도 영상을 LS마린솔루션을 영상을 찍었어요, 주주님들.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14시간 전에 LS마린솔루션 유일하게 신고가 갱신하면서 이거 진짜 우리 주주님들 관심 종목에 넣어놔야 된다 이렇게 힌트도 드리면서 이렇게 아침에 타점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공부방에도 언급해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LS마린솔루션이 8시 58분부터 어떻게 흘러갔는지 한번 보이시죠?
제가 아침마다 추천을 드릴 때는 항상 호가창을 보면서 또 한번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이렇게 LS마린솔루션이 어제 신고가를 갔습니다. 자, 보시면 어제 LS마린솔루션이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4% 상승을 보이면서 윗꼬리가 달렸는데 주가가 밀리지 않고 시가 라인에서 지지가 되는 상승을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LS마린솔루션이 한번 뽑아주겠다는 생각이 들면서 또 거래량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모습 보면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번 눌릴 때 이때 바로 이때 8시 58분이죠. 바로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양봉이 나올 때 바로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이 공부방 들어오시고 매수만 했다면 오늘 단숨에 11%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다. 여기서부터 우리 구독자님들이 매수하고 주가가 빡 올라가다는 따다닥 거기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 났네 하면서 가볍게 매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무려 5분 만에 이렇게 11% 상승이 나와졌다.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잖아요. 하루에 딱 10%면 진짜 큰 겁니다. 주주님들 100만원으로 10% 먹으면 10만원이고 1000만원으로 10% 먹으면 100만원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5분에 100만원 버는 사람 쉽지 않아요. 우리 주주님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한번 우리 주주님들, 자, 일단 주주님들 시간 벌써 10시 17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와, 이렇게 오전 좀 55,000원 딱 고점 찍고 지금 조정 나오고 좀 앞으로 오후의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오후에 카카오 실시간으로 정보를 언급해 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주식은 항상 대응이 필요합니다. 주가가 한번 오를 때도 쫙 오르듯이 주가가 내릴 때도 한번 쫙 내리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이런 거를 체크하시면 너무나 좋다는 거죠. 물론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주식을 난 너무 잘해 그러실 분들은 혼자 하셔도 굉장히 좋지만은 내가 아직 조금 주식에 있어서 좀 서툴러 그래서 좀 영철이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뭐라고 언급하는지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옆에다 영철을 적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조건 무료다. 일단 주주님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그러면 다음부터 영상을 아주 열심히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주주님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카카오 옵션 만기일 끝나고도 매수할 기회 너무 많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완벽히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